네, 플레비언 이슈 브리핑 시간입니다. 조선일보의 오늘자 기사, 경찰 인분 먹어라 신도들에게 엽기 훈련시킨 교회의 수사를 착수했다는 내용인데요. 서울 소재 한 교회가 훈련을 명목으로 신도들에게 가혹행위를 저질렀다는 내용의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했다는 내용입니다. 어떤 가혹행위냐, 인분을 먹으라고 강요했다는 거예요. 이건 참으로 엽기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서울 동대문 경찰서가 지금 수사를 맡았는데요. 업무상 과실치사 등 혐의로 수사하고 있다고 삼십 일, 오늘 밝혀진 거죠. 이 교회 신도였던 피해자 A씨가 교회의 이런 훈련을 받다가 일 급 장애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서울 북부지검에 고소장을 접수했고 지난 십 일 검찰 측이 수사 지휘를 내렸는데 이제 동대문 경찰서가 착수한 겁니다. 에, 개신교 시민단체 평화나무가 에, 먹고 살 일이 참 넉넉합니다. 이런 교회들이 많을수록 에, 우리가 늘 뭔가 이렇게 참 아쉬운 이런 장면들을 계속 보게 되는 거죠. 자, 이 교회가 평소 신도들에게 자신의 인분을 먹도록 강요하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들어가게 하고 공동묘지에 가서 서로 채찍질하고 불가마 들어가 견디고 양수리에서 서울까지 제한된 시간 안에 걷고 잠 안 자고 버티기, 이런 신앙, 이런 신앙 훈련 명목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이런 짓들을 강요받았다는 거죠. 이 짓들을 해왔다는 겁니다. 교회가. 도대체 얼마 동안 이런 짓들을 한 걸까요? 이 교회 신도 A씨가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 이 교회에서 잠 안 자고 버티기 훈련을 하다가 뇌출혈로 쓰러졌답니다. 잠 안 자고 버티기 훈련을 왜 받는 걸까요? 어쩌면 어, 말세 지말에 우리 교회가 엄청난 탄압과 핍박을 받게 될 때를 대비해서 뭐 순교 훈련을 한다든가 탄압이나 핍박에 내공을 쌓기 위해서 어, 맷집을 키우자는 식으로 이런 훈련을 할 수도 있겠죠. 팔에 힘이 떨어진다고 도움을 요청했는데 교회 관계자들이 치료를 지연시켰고요. 뒤늦게 응급실로 이송해 수술을 받았지만 일 급 장애 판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뇌출혈이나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골든타임을 놓쳐버리면 큰일 나죠. 그런데 한의사라고 하는 그 교회 안에 한의사를 하고 있는 분이 이 쉬쉬하면서 그냥 자기들 나름대로 뭔가 조치를 해보려다가 시간을 놓쳤다는 거예요. 물론 A씨의 주장입니다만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사실이 밝혀지겠죠. 이 교회 측이 뭐라고 지금 주장을 하면서 반박을 하고 있냐면 이 교회 담임 목사 김명진 목사라고 언급이 된 것이 지금 조선일보입니다. 교회는 성경에 기반한 훈련일 뿐이라고 했대요. 이게 성경에 기반한 훈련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이 담임 목사 김명진 씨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언론 인터뷰에서. 교인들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핍박을 받지 않으니 핍박을 경험해보고 싶다 해서 훈련을 진행한 것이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그런 핍박받는 훈련을 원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기반한 훈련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교인들에게 지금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리더십 훈련이라는 겁니다. 교회 리더자가 누구죠? 담임 목사예요. 근데 이 리더자가 리더십 훈련을 시키면서 교인들이 이런 훈련을 원했기 때문에 나는 그냥 해준 거다. 이게 리더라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일까요?
교회에 대해 음해 공작을 벌이는 세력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하겠다. 자, 고작 할 수 있는 말이 법적 대응입니다. 그런데 네가 법적 대응을 하는 것보다는 네가 법적 대응을 당해서 법에 진짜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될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주제 파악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김명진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목사인가 좀 알아봤습니다. 빛과 진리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순간 네, 이런 창이 뜨는데요. 빛과 진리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평양노회 정기노회에서 백팔십육 회 노회인데요. 부노회장으로 취임했다 이렇게 떴습니다. 자, About Us 해서 교회 소개를 한번 볼게요. 네, 평양노회 합동측 교회입니다. 김명진 목사의 약력을 보시면요. 총신대 신학대학원 팔십사 회고요. 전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히브리어 강사, 현 한국신학정보연구원 이사, 아, 현 교겸중앙협의회 위원, 현 참수리신문 객원기자, 전 기독신문 논설위원, 저서 평범한 목사의 청년개척 이야기. 약력이 제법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평야, 아, 평화나무, 예, 평화나무 측에서 에, 유명교단 목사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주중 집회 이 스케줄을 좀 보면 새벽 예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시간 있고요. 토요 성경 공부 모임이 오전 오후반 나눠져 있고 제자 모임이 수금 여덟 시에 저녁, 리더그룹 모임은 월목 여덟 시입니다. 이 주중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 가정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저녁 시간에 언제 가족과 함께 모일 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새벽부터 뭐 일요일까지, 여기 지금 날짜가 안 보이는 거 화요일 하나인데요. 제자 모임 수금 저녁 여섯 시에 모이게 되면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어느 정도 좀 봉사직에 있는 사람들은 언제 쉬는 거죠? 월, 수, 목, 금 저녁 여덟 시마다 지금 교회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제자 모임, 리더그룹 모임, 그 다음에 토요일 같은 경우에도 오후반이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예요. 토요일 같은 경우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점심시간 끼어있다 하더라도 야, 참 대단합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결국 인분 먹게 하고 <laughs> 참 진짜. 야, 이게 뭐 이게 근데 문제는 <laughs> 참 한국에서 개혁주의를 제대로 가르친다고 하지만 여자들한텐 절대 성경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목사 안수 줄 수 없다고 외치는 이 총신대에 히브리어 강사이기도 하고 어, 빛과 진리라는 이름의 간판을 걸고 교인들한테 그 인분 먹게 하고 공동묘지 가서 <laughs> 떨게 하고 <clears throat> 견디게 하고 잠 안 자고 버티기 훈련시키는, 이렇게 모아놓고 이짓하느라고 일주일 내내 교인들을 교회에다가 가둬놓고 이러고 있단 말입니까? 이게 정통 교회 건전한 합동 개혁주의 교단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인가요? 이래서 정말 합동이 합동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 아닌가. 참 이런 우스갯소리가 참 할 말이 없어집니다. 아, 플레비언이 할 수 있는 일들은 뭐가 있을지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